대구 현안을 없애버린 건 이명박 정권 시절이었고 SRT를 분할한 것은 박근혜 정권 시절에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것을 정상화하는 노력의 일환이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예, 철도 지하철 노조협의회 상임의장을 맡고 있는 철도노조위원장 조상수입니다. 철도 지하철 노조협의회는 지난 두 달 동안 철도 지하철 안전과 공공성 강화를 위해 릴레이 파업을 벌인 바 있습니다. 철도노조의 파업을 통해 철도 노사는 KTX와 SRT의 통합을 정부에 건의하기로 하였고, 국토교통부는 중단되었던 철도 공공성 강화를 위한 철도 산업구조개혁 평가 연구 용역을 비밀리에 재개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KTX와 SRT를 통합하면 1, 2 내지 3만 석의 좌석 추가 공급으로 각 지역에서 날로 높아지고 있는 고속철도 서비스 수요에 대응하는 추가 공급이 가능하고, 전국에서 SRT를 이용할 수 있고 KTX의 요금을 10% 인하할 수 있어서 대다수의 국민이 조속한 통합을 원하고 있는데 국토교통부만 차일피일 시간을 끌고 있습니다. 이에 민의를 대변한 국회에서 KTX와 SRT 통합 결의안을 조속히 통과시켜 주실 것을 요청드리는 바입니다. 철도 지하철 노조협의회는 오랜 기간 노동자와 시민의 안전 확보를 위해 철도안전법 개정운동을 벌여왔습니다. 철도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그 요소인 열차 운행, 차량의 제작과 정비, 철도 시설물의 제작과 유지보수에서 각각의 안전기준이 강화되어야 하며 이를 종합적으로 관제, 관리하는 기준이 강화되어야 합니다. 철도 차량 구입에서 최저가 입찰제를 폐지하는 대신 종합심사제를 도입하고 철도 차량 내구 연한제를 복원하는 철도안전법 개정은 철도 차량 제작과 정비의 안전을 확보하는 데 있어 핵심적인 제도 개선 사항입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보다 비용 절감을 우선했던 잘못된 철도 지하철 안전정책을 바로잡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 역시 조속히 통과시켜 주실 것을 요청드리는 바입니다. 철도 지하철 노동자들은 국회가 생명과 안전을 위협받고 민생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국민들에게 희망을 주기를 촉구하며 총선을 앞두고 각 정당의 경쟁도 촛불 민심과 시대 정신에 따른 진정한 민생개혁 경쟁에 나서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